안녕하세요. 면접형 면접오빠 이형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오늘 영상 아, 세 개를 <laughs> 업로드를 하는데 어, 일단 뭐 여러분들이 지금 면접에 당장 참고하셔야 될 만한 내용들을 빨리 올려드리려고 노력한 것도 있고요. 그 자기소개 피드백 하는 거, 요거가 지금 당장 목요일날 면접을 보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이분이 또 군인이야. 그래가지고 힘들게 또 막 이거 찍고 해서 보냈는데 제가 이거 피드백이 또 늦으면 안 되잖아요. 어, 여러분들이 다 주무실 시간이긴 하지만 저는 여러분을 위해서 <laughs> 잠을 자지 않습니다. 어, 잠을 들 수가 없습니다. 내일 또 새벽에 제가 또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 또 스트리밍을 또 할 거예요. 아, 여러분들 경제신문 읽어줘야 되잖아. 그래서 이제는 뭐 제 일상이 돼버렸어요. <laughs> 자, 어찌됐건 간에 어, 오늘 이분, 어, 이제 군대에서 군복무를 열심히 하고 계신 분인데요. 어, 이분의 자기소개에 대한 피드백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분이 보내주신 거 네, 멋지게 이렇게 힙하게 <laughs> 어, 보내주셨는데 먼저 이분의 자기소개를 한번 보고 제가 피드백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어, 미리 영상을 보지 않아요. 예, 아주 그 선명하게 면접관의 느낌을 생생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나중에는 제가 라이브를 하겠지만 지금은 일단은 이렇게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처음 보는 영상이라는 거 여러분도 보시면서 제가 먼저 이분의 영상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여러분이 면접관의 시선을 가져보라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하는 겁니다. 이 관점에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모 종합상사에 지원한 동그라미입니다. 제가 네모 종합상사에 지원한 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칠 년간 외국에 거주하며 기른 타문화 적응력과 영어를 전공하며 쌓은 영어 실력을 토대로 현지 직원들과 효과적으로 협업하겠습니다. 둘째, 두 가지 방법으로 우리 수출 기업의 소집, 소비재 시장 진출에 기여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우리 수출 기업의 비관세 장벽으로 인한 애로사항을 발굴하고 본사에 전달할 것입니다. 또한 경청하는 태도로 바이어의 니즈를 구체화할 것입니다. 고객과 기업을 매칭하는 중재자 역할을 수행하며 어, 월 매출액을 오백만 원 상승시킨 경험을 통해 경청하는 태도가 니즈를 구체화하는 데 필수적이라고 느꼈습니다. 이런 경험을 토대로 바이어의 말을 경청하고 니즈를 구체화한 후 이를 데이터화하겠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소비재 수출 확장에 따른 대베트남 수출 품목 다변화에 일조하는 인턴 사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좀 어떻게 보셨나요? 네, 나름 되게 말씀 잘 하시죠? 네, 어, 제가 보기에는 유사 경험도 어느 정도 들어있었고요. 또 그 안에서 성공 경험도 짧게 언급을 하셨어요. 그리고 거기에서 얻은 통찰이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어필하려고 굉장히 노력했다는 게 느껴집니다. 자, 그럼 구간별로 끊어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네모 종합상사에 지원한 동그라미입니다.
음, 네, 좋습니다.
제가 네모 종합상사에 지원한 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칠 년
자, 지금 보면 지원 동기부터 먼저 얘기를 하고 계세요. 순서가 이게 맞을까요? 지원 동기가 중요한 건 맞는데 일 분 자기소개 때는 강점, 나의 직무상 강점과 성공 경험, 필살기를 먼저 던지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 부분이 지금 조금 순서가 <laughs> 잘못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금 지원 동기를 뭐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지원 동기를 이야기할 수도 있는데 제가 보기에 더 좋은 거는 어, 나의 필살기를 성공 경험부터 먼저 딱 던지시는 게 훨씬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계속 볼게요.
외국에 거주하며 기른 타문화 적응력과 영어를 전공하며 쌓은 영어 실력을 토대로 현지 직원들과 효과적으로 협업하겠습니다.
자, 지금 지원 동기를 얘기하시는데 갑자기 내 강점을 또 얘기를 했어. 그러니까 처음에는 내가 지원 동기가 두 가지 있습니다 하고 얘기를 하셨는데 얘기한 거는 사실상 강점이야. 그러니까 앞에 지원 동기를 얘기하지 말고 그냥 저의 강점이 이렇습니다 라고 얘기하시는 게 제가 보기엔 더 매끄럽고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해외에서 거주하시면서 해외 여러 가지 문화들, 사람들과의 소통, 그 과정에서 어려움도 해결해봤고 이런 것들이 지금 어필하고 싶은 거거든요. 그거는 분명히 상사라는 요즘 상사맨들이 많이 오시는 <laughs> 하여튼 그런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그런 강점이 맞습니다. 해외 영어, 해외 무역의 핵심이요, 언어는 아니죠. 언어는 아니고 그 나라 문화권의 적응도, 그리고 그 나라 사람들과의 어떤 협상력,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데 그 부분을 유추할 수 있게 지금 잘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 계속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두 가지 방법으로 우리 수출 기업의 소집, 소비재 시장 진출에 기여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까지 들어보면 조금 아쉬운 게요. 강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입사 후 포부로 넘어갔어요. 그죠? 논리적으로 이게 조금 앞뒤가 지금 안 맞는 거예요. 처음에 지원 동기를 얘기했다가 중간에 내용은 또 필살기야. 근데 둘째 해놓고 그럼 연달아서 나와야 되는데 거기에 나온 얘기는 갑자기 또 입사 후 포부야. 이게, 이게 지금 면접관 입장에서 굉장히 혼란스러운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면접관 입장에 뭐 지금 머릿속에, 제 머릿속에 뭐가 남냐면요. 아, 이 사람 해외에서 오래 살았구나. 그래, 해외에서 어, 이런 어려움을 해결했던 경험이 있구나. 요 정도는 지금 기억에 남아요. 그죠? 계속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우선 저는 우리 수출 기업의 비관세 장벽으로 인한 애로사항을 발굴하고 본사에 전달할 것입니다.
자, 아까는요, 지원 동기, 첫 번째에서는 지원 동기를 얘기했다가 필살기를 얘기했단 말이에요. 나의 강점을. 근데 두 번째는 입사 후 포부를 얘기했는데 갑자기 진짜 이렇게 할 것입니다라는 미래를 주장하고 있어요. 논리적으로 앞뒤가 안 맞아. 요거는 어, sentence 자체를 조금 어, 맞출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계속 들어볼게요.
안 경청하는 태도로 바이어의 니즈를 구체화할 것입니다. 고객과 기업을 매칭하는 중재자 역할을 수행하며 어, 월 매출액을 오백만 원 상승시킨 경험을 통해 경청
자, 갑자기 성공 경험이 툭 튀어나왔어. <laughs> 이거는 사실은요, 내용 자체는 소재는 잘 정리를 하셨는데 구성이 잘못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면접관 입장에서는 되게 혼란스러워. 아, 이 사람이 그래서 강점이 뭐라는 거지? 성공 경험이 뭘 했다는 거야? 이게 딱 정리돼서 사람, 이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면접관 입장에서 듣기 좋게 편하게 파악할 수 있게 탁탁탁 들어오는 게 사실 가장 좋은 자기소개입니다. 근데 지금 하신 내용을 쭉 보면요, 질문할 거리가 그래도 있어요. 다행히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근데 면접관이 제대로 듣지 않고 있다면 사실 질문하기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순서들을 조금 정리하는 게 지금 정말 필요해 보여요. 들으면 들을수록 계속 그런 부분들이 보이네요. 더 들어볼게요.
태도가 니즈를 구체화하는 데 필수적이라고 느꼈습니다. 이런 경험을 토대로
자, 지금 얘기를 하신 거는요, 내가 느낀 점, 인사이트, 나의 어, 어떤 통찰 이런 걸 언급을 하려고 되게 노력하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드린 프레임대로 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잘 하셨어요. 그건 칭찬드립니다. 네, 잘하셨어요. 근데 문제는 앞뒤가 연결이 안 돼. 갑자기 지원 동기 얘기하다가 필살기로 퍽 갔다가 갑자기 입사 후 포부 얘기하다가 지금 내가 얻은 통찰을 이렇게 갑자기 던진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게 조금 연결이 매끄럽지 않다? 이 부분만 잘 좀 이렇게 다시 정리하시면 되게 좋은 필살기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끝까지 들어보겠습니다.
내 말을 경청하고 니즈를 구체화한 후 이를 데이터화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내가 어떤 걸 어떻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 좋아요. 좋은데 가급적이면 그렇게 했던 경험을 먼저 얘기하시는 게 좋아요. 내가 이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데이터화를 했더니 이런 성과가 났다. 아까 그 오백만 원 성과라는 거 얘기하셨잖아요. 그 앞에 어떻게 분석했고 어떻게 소통했고 어떻게 패턴화를 했더니 오백만 원의 성과를 냈다. 이렇게 설명을 하시면 훨씬 좋겠죠. 그래서 요거를 앞으로 당기셔서 그 성과낸 중심으로 해외에서 성과냈던 그 케이스를 조금 더 잘 설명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무리 한번 볼게요.
궁극적으로는 소비지 수출 확장에 따른 대베트남 수출 품목 다변화에 일조하는 인턴 사원이 되겠습니다.
네, 마무리는 입사 후 포부를 잘 하셨어요. 그래서 너무 구체적이지 않고 나의 역할과 기여 포인트를 이야기하시면서 향후에 나는 이런 데 기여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런 인턴이 되겠습니다. 지금 인턴인데도 이렇게 준비하시는 거죠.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잘 된 어, 자기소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드렸던 여러 가지 소스나 내용들을 살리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셨어요. 그거 굉장히 잘하셨고요. 그 내용들 소스는 그대로 쓰시되 배열을 조금 바꿔라. 그래서 필살기, 어, 해외에서 성과냈던 사례, 제가 보기에는요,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해외에서 거주했던 거, 그리고 거기서 문제 해결했던 사례 자체는 좋아요. 그걸 지원 동기라고 얘기하지 마시고 저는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를 강점으로 먼저 그냥 앞에 지원 동기란 말만 빼도 될 것 같아요. 그걸 먼저 쭉 하시면 좋겠고, 두 번째 얘기에서는 어떤 액션을 해서 어떻게 했더니 이런 성과가 났다. 이 경험을 토대로 여기에서 이렇게 일하는 것이 참 좋겠더라. 내가 입사한다면, 인턴을 시작한다면 내가 여기서 했던 성과를 계속해서 만들어내겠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이런 데 기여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런 인턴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아주 좋은 자기소개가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면접관 입장에서는 기억에 남는 건 딱 두 가지예요. 아, 이 친구는 해외에서 어, 살아본 적이 있어. 해외 거주 경험 있어. 그럼 기본적으로 해외에 대한 이해가 있겠네? 첫 번째. 두 번째, 뭐 얼마나 큰 수치인지 모르겠지만 뭔가 성공했던 경험이 있어. 그게 뭔지 확인해봐야겠다. 그때 뭐 한 거지? 이런 질문이 이어서 나올 거예요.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내가 이미 그 경험을 쫙 다발로 준비해 놨다가, 다발로 준비한다는 건 그 경험을 다 적어보라는 거예요. 어떻게, 육하 원칙으로. 언제, 어떻게, 왜, 뭐 등등등등 여러 가지 내용들을 꼬리 질문할 수 있게 미리 다 다발로 짜놓은 뒤에 그 내용을 어, 면접 때 나오면 설명하면 아주 좋은 면접의 흐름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군복무 중에도 이렇게 시간을 내서 어, 열심히 하시는 모습 보니까 제가 너무 그 모습 보니까 너무 보기 좋네요. 꼭 그 이 추운 날씨에 어, 또 군대 지키시는 고생 많으신데 어, 면접 결과도 좋은 어, 결과가 나와서 또 저 유튜브에 한번 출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피드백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어, 아직 기다리시는 많은 분들이 계세요. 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번 주까지는 계속해서 이 영상들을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여러분의 일 분 자기소개 완성되는 그날까지 저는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이상 이형이었습니다. 필승!